몇 년 전에 유명한 가요가 있었죠. 테스형 세상이 왜 이래. 소크라테스는 숙고하지 않은 삶, 깊이 의미를 음미하지 않는 그런 삶은 의미가 없다고 한 사람입니다. 우리 사회의 여러 가지 변하는 모습들을 보면은 그 이유가 우리의 생각이 변했기 때문이다. 음, 여러 가지 사회 현상들을 보면은 예전에는 보지 못했던 그런 현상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가장 큰 것은 저출산 문제인데요. 대한민국 사회가 어쩌면 어, 세상에서 제일 빨리 없어지는 그런 나라가 될지도 모른다. 결혼, 생명, 가정, 교회 이런 데 대한 어떤 적대감 같은 게 점점 더 많아지는 세계관의 변화 때문이다. 이제 이런 내용을 가지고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좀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정소영 미국 변호사입니다. 어, 현재 저는 세인트폴 세계관 아카데미를 아, 운영하고 있기도 합니다. 어, 오늘부터 아마 앞으로 사 주 정도 저와 함께 이 세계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어 보게 되겠는데요. 어, 여러분, 생각이 변하면 사회가 변한다. 이런 말 들어보셨습니까? 영어로는 Idea have consequences 이런 이제 문장이 있어요. 그래서 이 문장이 대단히 유명한데 우리 사회의 여러 가지 변하는 모습들을 보면은 그 이유가 우리의 생각이 변했기 때문이다. 이제 이런 내용을 가지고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좀 나눠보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주, 그 다음 주 이렇게 넘어가면서 이 생각이 실제로 우리 사회에서 어떤 열매로 나타나고 있는가, 그런 것들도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년 전에 유명한 가요가 있었죠. 어, 테스형 세상이 왜 이래 뭐 이런 가사를 가진 어, 가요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소크라테스는 어, 숙고하지 않은 삶, 깊이 의미를 음미하지 않는 그런 삶은 의미가 없다고 한 사람입니다. 그래서인지 많은 사람들이 어, 질문이 생기면 소크라테스 형에게 물어보게 되죠. 그런데 우리 사회에 요즘에 나타나는 여러 가지 어, 드라마나 예능이나 또는 음, 여러 가지 사회 현상들을 보면은 예전에는 어, 별로 보지 못했던 그런 현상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유명한 오징어 게임부터 시작해가지고 어, 유명 오티티 방송에서 이렇게 K 드라마로 이름을 떨치고 있는 그런 것들을 보면은 어, 굉장히 어, 반기독교적인 그런 내용들이 많습니다. 어, 수리남, 더글로리, 길복순 이런 것들 보면요, 참 어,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그런 종교적인 형태들이 많이 나오죠.
그뿐만 아니라 어느 순간부터 우리 사회에 아, 동성애자나 트랜스젠더나 이런 분들이 어, 심심찮게 예능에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메리퀴어라든지 어, 뭐 풍자씨라든지 이런 어, 이름들을 들어봤는지 모르겠습니다. 최근에는 성소수자 아이돌 그룹인 라이오네스도 나왔다고 하죠. 그뿐만 아니라 어, 나는 신이다인가? 그 방송이 되게 어, 쇼크를 주었는데 제이엠에스 정명석이라든지 요즘 신천지나 우리 사회 여러 가지 어, 이단들에 대한 목소리도 어, 많죠. 어, 이단에 대해서 우려하는 목소리도 많지만 실제적으로 그분들의 세력이 엄청나게 확산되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가 굉장히 어려운 또 문제를 겪고 있습니다. 가장 큰 것은 저출산 문제인데요. 대한민국 사회가 어쩌면 어, 세상에서 제일 빨리 없어지는 그런 나라가 될지도 모른다. 이런 우려가 많이 나오고 있고, 또 낙태에 대해서도 찬반 여론이 뜨겁고요. 심지어 어, 비혼 출산 이런 것에 대한 어, 관심도도 굉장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 모든 사회 현상을 우리가 좀 더 이렇게 한, 그 하나로 좀 정리를 해보고 포커스를 맞춰본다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결혼, 생명, 가정, 뭐 교회 이런 데 대한 어떤 적대감 같은 게 점점 더 많아지는 어, 그런 사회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것이 바로 서구 선진국 사회에서 일어나는 현상과 어, 동일한 것인데요. 이런 현상에 대해서 이제 서구 여러 나라들은 이것이 어, 탈기독교 사회화 되어가는 어, 과정 가운데서 일어나는 일이다, 또는 후기 기독교 사회로 지금 이제 들어간다, 이제 이렇게 표현들을 하시곤 합니다. 왜 이렇게 됐을까요? <laughs> 이제 이 여기에 대한 것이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해드리고 싶은 이야기죠. 정답은 제가 정해가지고 왔습니다. 정답은 어, 세계관의 변화 때문이다 라는 것이 어, 제 나름대로의 진단이에요. 그러면 왜 이런 세계관의 변화가 우리 사회에 어, 전에 없던 여러 가지 현상들을 어, 생기게 했는가? 어, 세계관이라는 단어를 많이들 들어보셨을 텐데요. 영어로 하면 world view예요. 그래서 세상을 보는 관점이다. 이런 그 정의가 가장 뭐 일반적으로 잘 통용이 되고 또 이해하기가 쉬운 아, 그런 정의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 세계관이라는 것은 마치 안경과 같아서 어, 뭐 까만 색깔 선글라스를 끼면 세상이 좀 까맣게 보인다거나, 또는 빨간 색깔을 끼면은 좀 빨갛게 보인다거나, 그런 식으로 자기가 어떤 관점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세상이 다르게 보인다. 그것을 세계관이라고 한다 라고 이제 많이들 이야기하시는데요. 저는 어, 제 나름대로 어떤 정의를 내려봤습니다. 그것이 바로 세계관이란 실제에 대한 믿음이다라는 것입니다. 어, 유명한 철학자 파스칼 아시죠? 팡세를 쓴 파스칼이 있는데 그분이 하신 말씀 중에 이런 말이 있대요. 모든 사람에게는 오직 하나님만이 채울 수 있는 하나님이 만드신 공간이 있다. 이런 말씀을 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의 가슴 속에는 빈 공간이 있는 거죠. 인간이라면 누구나. 근데 그 공간에 뭔가를 채워야만 하고 그 공간이 비어있는 사람은 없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은 파스칼의 이야기뿐만 아니라 어, 문화인류학자들이 이렇게 인간에 대해서 연구를 많이 해보면은 전 세계 어떤 문명권 내에서도 모두 사람이라면 모두가 무언가를 믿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을 종교적인 존재다, 호모 릴리저스다, 이제 이런 말씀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아까 세계관이란 어, 실제에 대한 믿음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파스칼이 말한 이 인간에 있는 그 구멍, 이 구멍 속에 들어있는 그 믿음, 그것이 바로 세계관이라고 제 나름대로 정의를 내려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계관을 바탕으로 해서 세상을 이해하기도 하고요. 어, 어떤 선택이나 결정을 하기도 하고 또 그 결정에 따라서 어, 삶의 행동 양식이 바뀌기도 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제 질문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여러분의 실제는 무엇입니까? 많은 분들이 아, 실제, 리얼리티 이런 것은 우리가 눈에 보고 또 이렇게 만져질 수 있는 것이다, 감각으로 어, 확인할 수 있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을 우리가 뭐 자연주의 철학이다 또는 뭐 과학주의, 합리주의, 이성주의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죠. 그래서 오직 우리가 눈에 보고 만질 수 있고 이해할 수 있는 수준에서 이 모든 것들이 존재한다. 그것만이 실제이고 그 외의 것은 상상의 영역이거나 아니면은 어, 뭔가 헛된 허상 뭐 이런 식으로 이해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대부분의 무신론자들이 이제 그런 식으로 이해를 하죠. 그런데 어떤 분들은 아니야, 우리가 눈에 보지, 보이지 않고 만질 수 없지만 그것 이외에도 그것보다 더 큰 세상이 있어. 그러니까 실제로 우리가 만질 수 있고 감각할 수 있는 그 세상 플러스 알파가 있다. 이제 이렇게 믿으신 분들도 많습니다. 어, 보통의 기독교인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죠. 그리고 어, 천국과 지옥이 있다고 믿습니다. 죽고 나면 심판도 있고요.
또 기독교인이 아니더라도 우리가 조상 대대로 어, 무속신앙이 있었지 않습니까? 어, 나무나 돌이나 이런 이제 달이나 해나 이런 걸 보면서 우리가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면서 우리의 소원을 말하고 했던 것은 그분들의 삶에 있어서는 어, 눈에 보이진 않지만 어떤 영적인 세상이 있고 그것이 실제이다. 그것이 현실의 내 삶에 영향을 미칠 만큼 진짜다. 믿음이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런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과 또 그런 영적인 것은 전혀 내 인생의 어떤 실제하고는 상관이 없어 라고 생각하는 사람하고는 어, 삶을 이해하는 방식이나 또 대하는 태도나 또 뭐 행동 양식이나 이런 것이 굉장히 달라지게 될 겁니다. 여러분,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또는 우리가 설명할 수 없다고 해서 그것이 실제가 아니라고는 말할 수 없겠죠. 어, 어떤 사람이 자기가 어, 중력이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난 중력이 실제가 아니라고 생각해 라고 말하면서 산 꼭대기에 올라갔단 말이죠. 그래서 하늘에서 이렇게 꼭대기에서 이렇게 툭 떨어져 내리면은 어, 죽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이 세계관 공부를 하고 또 세계관에 대해서 어, 배워야 하고 알아야 하는 것은 그만큼 우리의 이 삶을 실제적으로 어, 작동시키는 원리일 뿐만 아니라 어쩌면 운명까지 바꿀 수 있기 때문이다 라고 감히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세계관은 어떻게 형성이 될까요? 어, 저는 사람들이 마치 이렇게 층층이 쌓여있는 그 땅 있죠. 지층이 이렇게 쌓여있는 땅 위에 어, 심겨진 씨앗 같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씨앗에서 어, 싹이 나고 나무가 잘 자라겠죠. 그런데 이 나무는 어, 그 땅 밑에 뭐가 들어있는지 모릅니다. 어떤 뭐 깨끗한 물이 들어오는지, 지-, 지저분한 물이 들어오는지, 아니면 그 지층 안에 뭐 쓰레기가 있는지 몰라요. 모르지만 어쨌든 그 땅의 기운을 받고 자라게 됩니다. 참 운이 좋은 나무는 좋은 땅 위에서 어, 잘 자라겠지만 운이 나쁜 나무는 그 땅의 질이 별로 좋지 않아서 좋은 열매를 못 맺게 되겠죠. 그런 식으로 세계관은 이미 우리의 의식과 무의식 속에 또는 우리의 어떤 삶의 경험이나 어, 가족의 히스토리나 뭐 이런 것들 속에서 겨-, 켜켜 이렇게 쌓여 있는 거예요. 그 쌓여 있는 그 상황 가운데 우리가 이렇게 존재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모든 것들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다. 그래서 무의식이든 의식이든 이런 것들이 세계관으로 어, 형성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우리에게 영향을 주는 거에는 인간관계가 있겠죠. 어, 가족이라든지 친구, 또 내가 누구를 만나는가, 스승이 어떤 사람인가, 그리고 또 교육도 있습니다. 교육은 뭐 공교육도 있고 사교육도 있고요. 어, 요즘에는 특히 아이들이 이 미디어를 많이 접하기 때문에 이 미디어에서 흘러나오는 메시지나 문화적인 면에 매우 큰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그 밖에 또 종교 아주 큰 영향을 주고 있죠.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 백 퍼센트 제가 장담하건대 한 가지 세계관만으로 살지 않습니다. 물론 메인으로 주류가 되는 세계관이 있지만 정말 여러 가지 다중 세계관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고 어, 자신도 모르게 어, 그런 세계관의 영향을 받아서 자신의 인생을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 자신의 머릿속에 어떤 세계관이 들어있는지 되게 궁금하시잖아요. 어, 그래서 이런 궁금증을 풀기 위해서 어, 학자들이 연구를 많이 했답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세 가지 질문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 질문에 대해서 여러분이 어떤 답을 하시는가에 따라 어, 아, 내 머릿속에는 대충 이런 세계관이 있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 첫 번째 질문이 인간이란 어떤 존재인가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그러면 이 인간이 살고 있는 이 사회에 고통과 악의 문제가 많잖아요. 그 문제의 근본적인 원인이 무엇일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그럼 그 문제에 대한 근본적인 해결책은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지금은 세계가 이렇게 지구촌이 됐잖아요. 글로벌 스탠다드가 있고, 그래서 어 옛날에는 동양과 서양이 서로 좀 교류가 없었다면 지금은 이 선진국에서 어떤 그 문명이 일어나면 곧바로 우리가 흡수하고 거의 같은 속도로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도 이 선진국의 반열에 섰기 때문에 이 서양 사회랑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우리가 어 서구 사회의 어떤 세계관의 변화를 이해하는 것은 지금 현대 우리를 이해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 세 가지 질문을 가지고 서구 사회는 두 가지 세계관으로 나뉘어요. 그 첫 번째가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서구에 이 두 가지 기둥이 있죠. 하나는 유대 기독교 세계관, 또 하나는 그리스 로마를 중심으로 한 헬레니즘 세계관이 있습니다. 이 헬레니즘 세계관이 나중에 어, 계몽주의를 거쳐서 어, 요즘에 우리가 말하는 인본주의 세계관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 유대 기독교적인 세계관, Judeo-Christianity라고 하는 서구의 한 큰 기둥에서 말하고 있는 그 세계관의 여러 가지 핵심적인 어, 아이디어들과 그리고 이 한쪽 그 계몽주의 계열을 이어서 온 인본주의 세계관의 핵심적인 아이디어들을 이제 좀 알려드려서 그 두 가지가 어떻게 그렇게 극명하게 다른가 이런 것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세계관을 알아보는데 아주 핵심적인 질문이 세 가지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 세 가지 질문에 따라서 이 세 가지 질문에 대해서 각각의 세계관이 어떻게 대답을 하고 있는가, 이제 그것을 어, 지금부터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첫 번째 질문이 인간이란 어떤 존재인가 하는 것입니다. 그 유대 기독교적인 세계관, Judeo-Christianity에서는 인간이 어, 창조되었다고 말을 하죠. 특히 신의 형상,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가 된 어, 인간이다. 그리고 이 인간은 어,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으로 창조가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거의 신급으로 창조가 된 거죠. 엄청나게 어, 인간에 대한 그 평가가 높은 그런 세계관이라고 할 수 있죠. 그 또 한 가지는 어, 성경에서는 인간을 남자와 여자로 창조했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 남자와 여자가 어, 서로 만나서 결혼을 해서 거기서 생명이 나오잖아요. 또 인간이 나오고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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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는데, 이 생명체로 태어나는 이 인간은 수정된 그 순간부터 어, 엄마 아빠와는 별개의 인격을 가진 어, 인격체로서 이렇게 존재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인간들은 어, 비록 어, 부모를 통해서 이 땅 가운데 오긴 하지만 어, 실제로 이 아이는 하나님께서 세상에 보낸 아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낼 때는 이 각 사람들에게 삶의 특별한 목표와 또는 계획과 그런 의미를 부여해서 보낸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이제 인본주의 세계관은 어, 이 Judeo-Christianity인 유대 기독교적인 세계관과는 굉장히 다른 어, 인간관을 갖고 있어요. 이분들은 인간이란 어떤 존재인가라고 이야기를 하면 어, 인간은 진화된 존재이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어, 우연한 진화의 산물로 어, 동일한 음, 공통의 그런 세포로부터 이렇게 분화가 돼서 어, 운이 좋은 사람은, 운이 좋은 쪽은 인간이 되고 운이 좋지 못하면 이제 다른 생물로 이렇게 진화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어, 성경에서 말하는 남과 여로 창조됐다 하는 것에 반대해서 어, 성별이 되게 유동적이고 어떤 스펙트럼을 갖고 있게 변화되고 성별조차도 진화되는 어, 그런 생각을 갖고 있으시죠. 결혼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남자와 한 여자의 결합뿐만 아니라 어, 그것에만 이렇게 제한시킬 것이 아니라 결혼 제도 자체도 진화가 되고 있기 때문에 어, 점점 더 성별이나 숫자의 제한을 받지 않는 계약관계로서 어, 결혼을 인식하게 되는 것이죠. 어, 태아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예요. 태아도 어, 별개 인격체라기보다는 그 어머니의 몸속에 이렇게 기생하는 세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아이가 완벽한 형체를 갖추기 전까지는 어, 인간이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일단 세상에 태어나면은 우연한 어, 진화의 상태로서 이제 태어났기 때문에 삶의 목적과 의미를 스스로 개발하고 어, 만들어 가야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두 번째 질문. 세상의 악과 고통의 근본적인 원인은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유대 기독교적인 세계관은 이 세상의 모든 이 고통의 원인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졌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관계가 깨진 그 원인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선악과 사건이죠.
어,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한 그 지식의 나무의 열매를 먹었기 때문에 그때부터 인간이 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서 저주를 받고, 또 인간뿐만 아니라 인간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면서 이웃과의 관계, 그때 당시에는 아담과 이브가 있었는데 아담과 이브의 관계도 깨어지고 그 다음에 환경까지도 저주를 받아서 이 모든 그 고통의 원인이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악과 고통의 문제는 결국 이 내면의 문제다. 인간 본성의 문제이기 때문에 인간이 본성이 변하지 않는 한은 그 외부의 것을 아무리 바꿔도 어, 사회가 좋아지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반면에 인본주의 세계관에서는 인간이 어, 진화의 과정 가운데서 어, 필연적으로 고통과 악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우리는 생존 경쟁을 하고 그 생존 경쟁 가운데서 선택받지 못하면 도태가 되는 것이죠. 예, 그런 원인이 하나 있고, 또 하나는 인간의 본성을 억압하는 여러 가지 압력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종교적인 압력, 인간의 본성을 억누르는 도덕적인 억압, 이런 것을 들고 있죠. 그래서 세상의 악의 모든 근원은 결국 외적인 문제이고 사회 구조적인 문제예요. 인간은 선하고 좋은 방향으로 진화하고 있지만 그 진화를 방해하는 여러 가지 것들 때문에 이런 문제가 발생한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러면 그 문제의 궁극적인 해결책은 뭘까라고 했을 때 이 유대 기독교적인 세계관에서는 결국 우리가 내면적인 문제, 어, 인간의 본성의 죄 때문에 생긴 문제니까 이 죄를 해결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켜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그 일을 하셨다 하는 것이 어, 크리스천들의 믿음이에요. 그래서 일단 관계가, 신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면 어, 이웃과의 관계도 회복이 되고 어, 자연과의 관계도 회복이 된다. 그래서 어, 점점 더 어, 좋아지는 그런 이제 상황 가운데 우리가 갈 수가 있다라고 해석을 하는 것이죠. 그러나 이 세상에서 완벽하게 천국을 이룰 수는 없어요. 그것은 결국 하나님께서 다시 이 땅 가운데 어, 오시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이런 것들을 통해서 신에 의해서 궁극적으로 이루어지지 인간이 결코 할 수는 없다. 반면에 이 인본주의 세계관은 어, 악과 고통의 해결책이 어, 외부적인 문제를 해결함으로써 사회 구조나 시스템을 바꿈으로써 해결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죠. 그래서 그 시스템을 바꾸는 데 필요한 것이 과학과 기술이고 어, 또한 우리가 종교적인 억압이라든지 도덕적인 억압에서 벗어나는 것이다 라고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인간이 문제를 한 가지 한 가지씩 해결해 나가다 보면은 궁극적으로 인간의 노력으로 유토피아, 천국에 어, 도달할 수 있고 우리가 그런 좋은 사회를 만들 수 있다라는 굉장히 낙관적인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구원이 인간의 노력으로 된다 하는 것들인데요. 제가 지금까지 두 가지 세계관을 이렇게 비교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생각이 다르면 서로 다른 세상이 만들어지겠죠. 전통적으로 이 Judeo-Christianity, 유대 기독교적인 세계관에서는 어, 남성과 여성으로 이루어진, 그러니까 생물학적인 남성과 여성으로 이루어진 성별을 중심으로 사회 시스템을 이루어왔습니다. 그래서 항상 양성을 주장을 했었죠. 그리고 또 결혼 또한 이 양성에 기반한 한 남자와 한 여자가 평생을 함께 하기로 헌신하는, 그래서 굉장히 배타적인 관계, 거룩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에 어, 매우 어, 중심을 두고 있었죠. 그리고 이러한 결혼에서 아이가 생겨, 생겨나서 생명이 나면은 이 생명의 존엄성을 지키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반면에 이제 인본주의 세계관도 마찬가지로 이런 세계관이 쭉 흐르면은 또 다른 사회를 만들겠죠. 이 유대 기독교적인 세계관이 양성체제 중심이었다면 현대는 사회적인 성, 젠더 중심의 그런 사회 시스템을 이제 구성하자 하는 여론들이 더 힘을 얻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수십 가지 성별이라든지 다양한 성적 지향을 다 인정하는 그런 사회가 오히려 더, 더 좋은 사회이다. 관용과 포용력이 더 많은 사회이다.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결혼 또한 그 정의를 바꿔야 한다. 왜 꼭 한 남자와 한 여자가 일평생 그렇게 살아야 되냐. 어, 다양한 가족 괜찮지 않냐. 어, 그리고 다양한 형태의 어떤 성적 지향을 다 포함하는 거 괜찮지 않냐. 어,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이고요. 그리고 또 인간이 어, 스스로의 진화를 좀 가속화시키는 것도 괜찮다. 요즘에 챗지피티라는 에이아이가 굉장히 어, 걱정도 스럽지만 또 유용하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죠. 그래서 과학을 통해서 인간이 어, 자신의 지능도 높일 수 있고 또 질병에 걸렸을 때 뭐 팔이 아프다 그러면 팔을 갈아 끼고 다리가 아프다 그러면 다리를 갈아 끼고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인간이 점점 더 강해지는 그런 과학 기술을 연구하는 걸 저희가 transhumanism이라고 하는데, 이제 그런 방식을 통해서 인간이 점점 더, 더 나은 존재로 진화되고 있으니까 지금 이런 것이 훨씬 좋다라고 생각도 어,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제 인본주의 세계관을 가지신 분들이 추구하는 그런 세상의 모습이죠. 지금 대한민국 사회는 다중세계관의 사회인 것 같아요. 우리가 과학주의도 있지만 어, 샤머니즘도 굉장히 많죠. 여전히 우리 가운데는 점집도 굉장히 많고 어, 젊은이들은 타로점도 치고 이 이성과 과학의 시대에도 여전히 그런 것들을 합니다. 그리고 어, 마르크스주의도 있어요. 우리가 옛날에는 이제 경제적인 것으로 어, 부자와 가난한 사람 사이의 어떤 갈등, 그런 갈등을 혁명을 통해서 해결하는 그런 마르크스주의가 유행했다면 요즘에는 네오막시즘이라 그래가지고 부자와 가난한 자가 아니라 남녀 이렇게 싸움을 붙여가지고 아주 그 급진적인 페미니즘이 나오기도 하고요.
또 모든 것은 상대적이야, 이런 식으로 어, 절대적인 도덕 기준은 없다라고 하는 포스트 모더니즘이라든지 또 뭐 뉴에이지, 유교, 불교, 기독교, 이슬람까지 우리 사회에 정말 다양한 생각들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다양한 세계관들 중에서 우리가 도대체 앞으로 좋은 사회가 되려면은 어떤 세계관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것의 가치를 아이들에게 가르쳐야 하는가, 아, 그것이 고민이 되는 것이죠. 대한민국의 미래가 우리의 세계관을 어떻게 가르치고 어떤 세계관을 가르치느냐에 따라서 달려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어, 성경 구절을 하나 이렇게 읽고 끝내려고 하는데요. 로마서 십삼 장 십일 절에 보면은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다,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러분, 지금의 시기가 어떤 시기인지 알고 계십니까? 지금의 시기는 우리 아이들의 그 영혼과 생각을 놓고 정말 많은 세계관들이 각축전을 벌이는 그런 시기입니다. 이때 어른들이 이 시기를 잘 깨닫고 어, 깨어나서 도대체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우리는 어떤 세계관을 선택할 것인가를 어, 심각하게 고민하고 논의하고 사회에 중지를 모아야 할 그럴 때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